이거 뽑기 잘해야 되는데 그거 안 나올 수도 있어. 좀 버려라 좀. 이거 안 나오는 것들 좀. 이거 맨날 쌓여있어 이거. 지금 미팅할 때 약간 <laughs> 에이, 회사 꼴 잘 돌아간다 씨.
아니,
오늘 얘기 근데 좀 재밌을 수 있어.
아 그래? 그때 그 회장님 썰보다 더 재밌나?
<laughs> 회장님 왜 근데 연락이 없으시지? <laughs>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 뭐죠?
재벌집 막내 아들.
재벌집 막내 아들.
음,
뭐 엄청 재밌어하게 잘 봐서 추천해서 봤어요.
음.
아니 권회계사가 그런 거 막 엄청 추천하는 스타일 아니거든 사실. 봤는데 재밌어가지고 저도 주말에 다 몰아봤고. 보셨어요?
뭐 몇 개 클립 봤어요.
요즘에 보니까 요즘에 그 요약본만 봐 내가 봤을 때는.
유튜브에서. 요약본.
요즘에 사람들이 그런 사람 엄청 많더라.
그 요약본 다 알겠던데? <laughs> 진양철?
지난주에 <laughs> 나는 그렇게 M&A가 많이 나오는지 몰랐어.
아, 그래?
뭐만 하면은 제가 인수하겠습니다 막 이러고.
아, 뭐 무슨 무슨 제철 뭐 아들내미가 인수한다 막 그랬던 것 같다.
아니 뭐 M&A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와.
자동차도 나오고.
이제 뭐 어차피 제가 속한 영역에 있는 거니까 재밌게 보긴 했는데 <laughs> 뭘 또 송중기야.
그러네? 송중기네, 송중기? 송중기가 그 딜쟁이잖아.
아이 걔는 야 이 새끼야, 아이 새끼야.
<laughs>
뭐 몇 가지 이야기들 중에 제가 M&A deal 업무를 하면서 엄청 궁금했던 요소가 있었는데 약간 풀렸어요, 실마리가.
음.
그
어,
드라마를 보면서?
실마리가 드라마, 아 물론 이제 실제 중소기업 M&A나 딜 시장에 와보면 사짜가 많아요.
음. 많아.
아 진짜 많아. 그 사짜라는 게 사기꾼이라고 뒤집어 쓰기에는 조금 그분들이 억울할 것 같고, 사짜라는 게 뭐냐면 사실 잘 몰라. 잘 모르는데 사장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인수하세요. 얼레벌레 M&A를 막 진행시켜요. 중간에서 중개 수수료를 받으시는 거고, 사짜분들이 난 왜 이렇게 많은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음.
너무 싸게 매각을 해버린다거나 인수자를 잘못 만나서 인수 이후에 완전히 내가 잘하던 회사까지 망가지는 거예요.
망가지고.
인수를 당하면은 그 다음에도 회사가 잘 돼야 경영자들의 마음이 이제 좋고 그게 또 이제 경제가 발전하는 건데, 이런 사례가 왜 이렇게 많지를 궁금했는데 그게 드라마를 보면서 해결이 됐어요.
음,
뭐냐면 드라마에서 첫째 아들의 부인이 무슨 집안으로 나오죠? 진양철의 아들, 큰아들
아, 그거 명동 사채업자.
사채. 모든 스토리는 사채 시장에서 시작돼요.
어, 어,
사채 시장에서 시작되는데 그 명동 사채업자 중에 회장님들은 정주영, 이건희도 가서 돈 빌렸대 라는 썰이 있을 정도,
어. 아, 옛날에.
그거 나도 봤어. 많이 봤어.
급전, 급전, 급전.
극장.
라는 썰이 있을 정도로 현금 유동성이 말이 안 돼요.
어,
근데 거기서도 진양철의 첫째 며느리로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약간 무시받는 장면도 나와.
어, 어,
니네 뭐 가족 그래봤자 사채업자 아니냐.
뭐, 이제 뭐, 사철자.
이 사채라는 게 돈을 굴리는 사람들인데, 이 돈을 굴리는 거에 가장 큰 거래가 기업 간 거래고, 여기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요소, 기회들이 창출돼요.
음, 음, 음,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M&A라는 단어에 부정적으로 들었을 법한 게 무자본 M&A, 기업 사냥꾼.
음, 음, 음.
그게 어떻게 일어나는지 제가 한번.
이거 뽑기 잘해야 되는데 그거 안 나올 수도 있어. 좀 버려라 좀. 이거 안 나오는 것들 좀. 이거 맨날 쌓여있어 이거. 지금 미팅할 때 약간 <laughs> 에이, 회사 꼴 잘 돌아간다 씨.
아니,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왜 모든 저거는 안 나올까?
회사 꼴 잘 돌아가.
<laughs>
결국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채 시장에서 형성된 M&A의 잘못된 요소들이 특히 약한 중소기업들한테 많이 손을 뻗치는 것 같아요.
음, 음,
거기서 송중기도 기업 사냥꾼으로 오해를 받거든.
음,
아, 금방 기업 사냥꾼이야.
이렇게 나오는 건데 <laughs> 그치, 사실 삼성이래. 그 순양을 헌터하는 거지.
헌터야, 헌터.
그 구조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채 시장이 있어요. 이 사채 시장은 어떻게 보면 음지에 돈 엄청나게 큰 돈이 돌아가는 시장이잖아.
음,
근데 여기서 뭐 사채라는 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사채라는 거는 1금융권이나 2금융권에서 조금 대출이 어려운 사람들을 급전을 땡겨주는 거잖아. 그렇게 돌아가면은 이제 상관없는데, 소위 말하는 이제 자본 지식이 있는 사람들 중에 아주 악질들, 악당들은 어떤 잔대가리를 이제 잔머리를 쓰는 거냐면, 여기 돈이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엄청나게 돈이 이제 많을 텐데, 그 예를 들어 이제 기업 사냥꾼.
송중기.
안 돼, 그러면 안 돼, 임마. <laughs> 기업 사냥꾼 A가 있고, 이 사람이 돈을 벌고 싶은 거야. 여러분, 이제부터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음, 음,
이 기업 사냥꾼 A는 코스닥이나 이런 데 시가총액이 좀 낮은 중소상장사들이 있어요.
음, 음,
뭐 예를 들어 시가총액이 500억 미만이면 규모가 좀 작을 수 있잖아. 이제 이런 사람들은 제1금융권이나 2금융권을 가면은 좀 어려우니까 저축은행까지도 가긴 가요.
음,
저축은행을 가서 일부, 또 여기 사채시장에 가서 돈을 땡겨와요. 얘네는 그런 거 큰 신용도를 조사한다거나 이런 자금 활용도에 대해서 크게 태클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사채시장에서 예를 들어 한 100에서 200억 정도를 그냥 차입을 해요.
빌려.
빌려주면 이 사람들이 이 코스닥 시장의 작은 기업을 인수를 해요. 주식을 야금야금 사들어서 결국 최대 주주가 되는 거야.
음,
최대 주주가 되면 이게 소위 말해서 자기 돈 하나도 없이 사채 시장의 돈으로 이 정도의 중소기업을 인수하는 거예요.
음, 음,
인수하고 그다음부터 영화 작전에 나오는 유사한 행위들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어떤 호재를 만들거나 어떤 뭐 이제 뭐 기사거리, 또 아니면 어디 투자를 한다, 어디 뭐 신기술을 개발했다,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주가를 올리고 나서 한 뭐 200억에 인수했던 돈을 뭐 한 800억에 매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이 사람은 사채 뭐 200억 빌렸으면 이자 포함해서 300억 정도 갚고 나머지 500억을 벌어가는 거예요.
음. 500 버는 거야?
요게 이제 자본시장의 기업 사냥꾼이 돈을 버는 방식이에요.
음,
이게 이제 첫 번째 사례인 거고, 그럼 이제 사실은 이렇게 200억에 사서 800억에 매각하는 순간 피해보는 사람은 누구야?
개미.
이거를 보고 들어온 개미 투자자들인 거죠.
음, 음,
이 사람들은 정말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고. 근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거를 막 1, 2년 안에 치고 빠지면은 너무 티나잖아. 그래서 보통 하는 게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이런 것들도 하지만 이런 걸 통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 플러스 뭘 하냐면 이제 유상증자를 해요. 내가 미국에 있는 굉장히 핫한 기술을 갖고 있는 R&D 뭐 벤처기업을 인수한다. 그러면서 유상증자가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주가도 올라가는 거고, 유상증자로 뭐가 들어오겠어? 이 기업에 이제 돈이 들어오겠죠?
음,
돈이 들어오면 그 돈이 또 이제 어떻게 나가냐? 이 A의 와이프 명의, 가족 명의의 다른 비상장 회사들이 있죠.
음,
그걸 또 인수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유상증자로 들어온 돈도 어떻게 보면 대여를 해주기도 하고 자기 와이프가 명의로 있는 비상장 회사를 인수하는 거야. 그냥 M&A 시키는 거야.
음,
그러면 누구한테 돈이 들어가? B한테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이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자본시장이 특히 조금 덜 발전했을 때 일어나던 기업 사냥꾼, 무자본 M&A의 병폐, 이제 잘못된 구조였고, 이게 실제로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이 사람들 감옥 갈 거 아니야.
음, 음. 구조구나. 어, 음,
금감원 형들이 가만 안 두지.
금감원 형들이 가만 안 둬서 가는 건데, 이제 감옥을 갔다 오는 게 형량이 너무 적다.
음,
버는 돈은 지금 수백억을 버는 건데 감옥에 갔다 오면 사실은 뭐 이제 다른 나라를 가서 산다는 거죠.
음, 음.
결국 사채시장에서 이걸 다 알 거 아니야. 다 알아서 거기서 아름아름 배웠던 여러 사람들이 지금도 중소기업 M&A 시장에는 꽤 있더라고요.
사채업자 오른팔, 뭐 왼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 나와가지고 이제 음,
배운 거지. 배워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 그래서 결론은 조심하셔야 된다.
아, 아.
요 구조였어.
그 현재 중소기업 시장의 사짜의 기원이네.
기원인 것 같아. 근데
너도 실제로 몇 번 만나본 적이 있어?
만나본 적 있죠. 만나본 적 있고 얘기 좀만 해보면 알아요. 아, 느낌이 오지.
느낌이 와?
느낌이 그 감별이 돼.
어느 포인트에서 와?
그냥 나한테 물어보는 것 자체가, 이런 사람들은 왜 저한테 오냐면 자기가 어떤 인수하고 싶거나 스토리 만들고 싶은 회사를 찾고 싶은 거야.
<laughs> 음, 음,
그래서 나한테 어떤 이런 기업 없나요?
음.
소개해달라고 하시더라고.
아, 그래.
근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진 않지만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하잖아요. 왜 인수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해보면 온갖 어려운 용어를 써. 온갖 어려운 용어를 쓰는데 자기도 모르는 용어를 쓰는 것 같아.
어려운 용어를 뭘 써야 돼? M&A에서? 뭐, EBITDA?
<laughs> 아니, 그분들은 그런 거 몰라.
<laughs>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막 이제.
형이 막연하게 들었던 12 발행한다는 것도 다 이 안에 있는 이런 거예요. 여기서 12 발행하는 거야.
음,
근데 그 12 발행한 걸로 가족들한테 대여하고 가족들 회사 인수하는 거지.
대여하고.
그래서
근데 저 중소기업 M&A 저 사짜분들도 되게 고독하겠다. 야, 이런 애들 만나면. <laughs> 딱 얘기 한 30분 해봐. 아, 감별 당했다. 얘랑은 그냥 얘기 안 해야겠다. 이럴 거 아니야.
재벌집 거기는 뭐 무슨 뭐 백화점 사고 자동차 회사 사고 난리 났던데, 이런 암흑의 세계가 있어서 저 사짜분들의 기원에 대해서 제가 알게
사짜의 기원.
그래서 뭐 재벌집 막내 아들 결말이 어떻게 될지 뭐
이게 올라갈 때는 다 종결돼 있겠네.
끝나 있겠네. 송중기가 순양의 회장이 될 수 있을지.
아, 그래?
되지 않을까? 웹툰 안 봐서 모르겠는데.
뭐 재밌는데 그 검사님이랑은 언제 사랑에 빠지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갑자기 빠져?
그러니까 나는 멜로 싫다고 하잖아. 보다가 갑자기 막 둘이 막 노래 나오고 그러면 막 지키는 막 둘이 뭐 눈빛 교환하고 이러면 넘겨버려 그냥.
아니 너무 재밌게 몰입했는데. 아, 빨리 보게? 아, 싫어?
멜로, 그럼 억지로 멜로는 K 멜로 넣지 마십시오.
그 뭐냐, 수리남이 멜로가 없잖아.
수리남 멜로 없지.
그래서 그러니까 범죄의 전쟁에 멜로가 어딨어.
수리남에 남자밖에 안 나와. <laughs>
그 회자되는 것들은 멜로가 없어. 우리 지금 보면 다.
아, 우리가 그럴 수도 있지. <laughs> 23년에는 그 우리 회사 내부적으로 필동 영화 뭐 드라마 좀 만들자.
수리남?
수리남, 재벌집 막내 아들, 범죄와의 전쟁, 시험도 치고, 어?
만듭시다.
여기서
알겠습니다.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네.
감사합니다.